고객 다각화가 기대되는 엘앤에프에 대해 buy 투자 의견을 유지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엘앤에프 이십사 년 일 분기 preview, 고객 다각화가 긍정적입니다. 엘앤에프의 일 분기 실적은 시장 예상치를 하회할 전망입니다. 평균 판매 가격은 하락하고 있는 반면 원재료의 구매 시점과 투입 시점의 차이로 인해 상대적으로 고가의 원재료가 투입되면서 수익성에 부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다만 지난 사 분기까지 나타났던 고객사의 극심한 재고 소진 활동이 마무리되면서 출하량은 지난 분기 대비 회복될 전망입니다. 이 같은 실적 부진은 상반기까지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삼 분기부터는 원재료 구매와 투입 시차로 인한 부정적 lagging 효과가 소멸되면서 흑자로 전환할 전망입니다. 한편 엘앤에프는 최근 에스케이온 및 유럽 고객사와 대규모 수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총 이십이 점 사조 원 규모이며 신규 고객사와의 계약이라는 점에서 향후 고객 다각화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엘앤에프의 추가 수주 예정이 있는 것으로 추정하는데요. 전기차 수요에 대한 우려가 커진 만큼 수주 모멘텀은 실적 회복과 함께 긍정적인 모멘텀이 될 것입니다. 원재료 가격 하락에 따른 수익성 훼손 등을 반영하여 엘앤에프의 목표 주가를 이십이만 원으로 소폭 하향하나 buy 투자 의견은 유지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